신빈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공포체험 사 마지막 편입니다.
삐뽀삐뽀예요.
자, 일단 매니저와 비보비보.
이제고요.
일단 들어가자.
자, 제가 먼저 갈게요.
네.
도망치지 마.
아니 진짜 아니 우리 도망치면 우리의 남자 이제 여자가 될게.
아, 진짜 안 돼.
아, 그래. 여자 아니었어?
야, 잘 찍어 너.
아,
야 유민아 너 잘 찍어야 돼.
잘 찍고 있어. 아, 겁나 무서워.
야, 지하 이 층까지 내려갈까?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일단 여기서 일단.
일단 일 층 갈 겁니다, 저희.
지하 일 층입니다.
좀 차가 오네요.
삐뽀삐뽀.
짜증납니다.
너 얼굴, 얼굴 할 거야, 비보비보? 아, 얼굴 안 한답니다, 비보비보가.
찍었어?
아니?
아 그래?
자, 잠깐만. 매니저는 얼공을 했어요, 이미.
안 할 거예요.
아, 아니고요. 아, 차가 여기. 참고로 여긴 주차장이라 차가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 아니, 차가 있으면 되지.
아니, 뭐요? 아,
차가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이게 화면에 보이면 안 된다고.
아, 맞아요. 차가 화면에 보이면 안 돼요. 왜냐면 그거, 그,
돈 때문에
모자이크 하면 안 되냐고요?
안 된대요.
너무 힘듭니다.
예. 저도, 저희도, 저 아직 어린이에요. 아직 그 정도 할 그 나이가 안 됐어요.
저희가 뭘,
근데 사람이 별로 없다, 얘들아.
저희가 뭘 씹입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무슨, 어? 유명 유튜버예요, 무슨?
삐 빠라빠라 삐 빠.
왜 우리가 말해놓고 우리가 웃는 거지?
<laughs> 그러게.
여기는 어디? 저 뭐야?
응.
저 뭐야?
아, 아, 저거 자전거 보관, 보관소잖아.
근데 저기 어떻게 들어가?
잠수방.
응?
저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숙여서.
언제나 활기찬 공간!
어? 저기 찍어봐.
왜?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여러분 가자.
그냥 가.
응, 들어가도 돼.
들어가자. 야, 너 들어갈 수 있어?
여러분, 여기 자전거 보관소거든요. 아, 여기 오니까 또 카메라가 이러네.
가.
무서워?
나도 있잖아.
카메라.
들어가?
여기 자전거 보관소인데, 야, 야, 안이 깔끔한데? 야, 아니 자전거가 깔끔하네.
지인데?
무서운데?
안에 보이세요? 깔끔한 건? 이게 자전거 보관소거든요?
일단 가자. 방으로. 여기 빠져나가.
야.
아니야.
여기 여기.
어, 잠깐만. 야, 출구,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커가지고 출구, 출구 찾기가 어렵네?
완전 백룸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거
하지만 저희는 뭡니까? 신민티비 아닙니까?
얘들아 나 지, 야, 이렇게 지하 이 층으로 갈래?
아, 야, 또, 일단 자전거 있는 데로 가자. 저기 자전거. 이쪽에 내 자전거 있어. 기다려봐.
아, 그리고 저희는 이 공포체험 끝내고 바로 자전거 영상 찍을까?
그럴까? 그러자. 아, 근데 이미 자전거 영상은 좀,
아, 많이 한, 많이 했나? 아니, 나, 너, 저, 자전거 영상 잘 못
어, 자전거
어,
봤.
영상, 저 자전거 영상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찾았다.
최근에.
한번 자전거를.
난 여기 자전거들이 있긴 한데,
하지만, 신빈 씨의 자전거는 따로 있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올라갈까?
네.
네?
계단 올라가야지.
출구로 나가자는 왜?
아, 충분히 충분히.
아, 그냥 계단으로 가자, 계단.
어, 갈 수 있어?
왜 안 껴?
찐으로?
왜?
이게 이게 유빈 씨 자전거 아니야?
이거 아닙니까?
네?
이거 아니야, 유빈이?
저기요.
에이, 그 정도 아닙니다.
일단 가자, 우리 계단으로. 너가 너가 일바 해야 돼. 내가 이빠 할게.
내가 왜?
아니, 너 후레쉬야. 아.
내가 후레쉬 담당이구나.
아니, 얘 그럼, 그럼 내가 뭐냐, 내가 촬영할 테니까 넌 후레쉬 하면서 내가 촬영할게. 자, 자, 일단 불을 켜고요.
뭐야? 그 있는데?
아니, 괜찮아. 어차피 우리 주차장 가는 건 괜찮아. 오씨, 깜짝아. 아, 미안해.
아, 왜 이렇게 맑냐?
아, 여러분들, 잠깐만요.
왜?
아, 아, 힘들다.
아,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하면 좀 그렇잖아. 그렇지.
근데
아불 참 분량이 얘들아.
뭐야? 뭐야, 야, 야, 뭐, 안 만졌는데 왜 이러냐?
자, 이 상태도 분량을
잠깐만, 저 안 만졌거든요. 갑자기 왜 왔다 갔다 그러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확대했어요.
예, 제가, 제가 안 먹습니다. <laughs> 잠깐, 근데, 할 건 없다. 우리 뭐 할까, 이제. 꺼.
아, 이제.
꺼.